어느 유학생이 유학을 갔는데 한국에서는 이 수업이 타이트합니다. 굉장히 정말로 빡빡하고 힘든데 외국에 나가서 공부를 하면 그렇게 타이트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학생은 너무 행복했던 거예요. 실컷 놀 때 놀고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학생은 공부에 신경 쓰지 않고 뭐 신경 쓰느냐? 노는 거. 즐겁게 노는 것만 중요시 여기고, 나중에는 놀다 보니까 뭐가 필요하느냐? 돈도 많이 필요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이 부모님에게 자꾸 거짓말 시키는 거예요. 뭐 때문에 몇 달러가 필요하고 뭐 때문에 뭐가 필요하고. 이러던 어느 날, 어느 날 부모님으로부터 연락이 온 것입니다. 내가 미국에 들어갈 테니까 언제 들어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라. 그러면서 자식과 부모가 만나는 그런 시간, 시간이 됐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이 아들이 너무너무나 고민한 거예요. 지금까지 거짓말 시켰던 것이 다 들통날 것 같으니까 나중에는 이 학생이 못 견디고 고층 아파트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뭐 했을까요? 뛰어내렸어요. 이렇게 끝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녀들은 부모의 심정을 몰라요. 비록 자기 입장에서 잘못했다 할지라도 부모는 그 아이가 뭐를 잘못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냥 아들 자체로만으로도 감사하고 기뻐하는데 이거를 바라보고 이걸 생각하지 못하고 부모의 심정을 이해하지 못하고 죽음을 선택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심정을 잘 보여주고 있는 우리가 송구, 이 송구 영신 예배 때, 송년 예배 때 드렸던 말씀이 뭐냐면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 이하에 있었던 말씀이었습니다. 이 내용에서 두 번째 아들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재산을 얻어가지고 나가버려요. 그리고 허랑방탕하고 다 써버립니다. 그리고 모든 거를 다 써버렸어요. 이때 아들의 입장에서는 아버지를 배신했기 때문에 설마 나를 기억할 것인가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아버지는 한 번도 아들을 잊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아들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먼 곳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버지의 심정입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의 심정을 잘 표현해 주는 것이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는 이 죄인에 관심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돌아와 아버지 품에 안겨 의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에 목적 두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항상 우리 이것을 이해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집을 떠나갔던 이 둘째 아들에게는요, 뭐에 관심이 있느냐? 자기가 재산을 가지고 가서 잃어버린 것 때문에 아버지를 볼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둘째 아들의 마음속에는 아버지 앞에 못 돌아가는 것이 뭐냐? 재산을 다 허비한 것 때문에 못 돌아가는 거예요. 미안해서. 그런데 아버지는 그거에 관심이 없어요. 얼마나 잃어버렸냐가 문제가 아니라 돌아왔냐를 중요시해요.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오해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항상 그분 앞에 다가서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그분의 앞에 들어가서 품에 안겨서 그분의 사랑을 느끼는 것이 뭐냐? 우리가 해야 할 모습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읽었던 말씀도 어떤 내용이냐면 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당시의 배경이 어떤 배경이었느냐? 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끌려가서 너무나 오랜 세월 동안에 강대국 앞에 뭐가 되느냐? 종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그들의 삶에 너무나 지쳐 있어요. 이제는 본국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선지자가 뭐라 하느냐? 너희들이 때가 됐으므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하는데도 백성들은 믿지를 못하고 따르지를 못해요. 이것을 따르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계속해서 어디에 있느냐? 그냥 종으로서의 생각이 굳어져 버린 것입니다. 왜 그러냐? 바벨론 포로의 상황이 당시에 바벨론 그러면 최고의 강대국이었어요. 강대국 앞에 포로가 다시 빠져나가 본국으로 돌아가는 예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들의 생각 속에도 뭐가 있느냐? 그래, 이제는 끝났어.
하나님이 아무리 강력해도 이 바벨론을 다시 바꿀 수 없을 거야. 그러면서 생각이 완전히 거기에 굳어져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육 년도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생각 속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백성들이 굳어진 생각처럼 우리에게 안 되고 뭐 때문에 안 되고 뭐 때문에 안 된다고 하는 이 부정적인 생각을 완전히 다 날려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안 될 거가 뭐가 있냐는 거예요. 그분은 전능하신 분인데, 그분은 전능자 판토클라톨이라는 이 원문을 보면 무슨 말이냐? 그분은 모든 것을 전후좌우로 움직이시고 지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그분은 모든 삶을 지배하심으로 되게 하신 분이 전능자예요. 그러므로 전능자 앞에 바벨론이 안 무너질 이유가 없어요. 전능자 앞에 안 될 것이 없다니까요. 그런데 너무나 오랜 세월 동안에 종으로 있다 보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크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적어 보이는 인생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쩌면 그럴 수가 있을 거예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너무나 오랜 세월 동안에 이 세상 속에 살다 보니까 천국을 잃어버리고 살아가요. 하나님도 잃어버리고 그분의 위대하심도 잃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할 장소는 여기가 아니라 이 장소는 잠시 왔다 가는 캠핑장이고 우리가 거할 장소는 영원한 그 나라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나라를 바라봐야 돼요, 우리가. 이게 너무나 중요한데, 이제 구제불능이라고 생각했던 백성들, 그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은 구원의 자리로 초청해 버려요. 초청하면서 그들 앞에 요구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요구하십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여러분, 이 세상에는 모든 것이 다 때가 있어요. 혹시 이 중에는 그런 사람이 있을 거예요. 젊을 때 공부도 잘했고, 그리고 너무 배우고 싶었는데 가정생활 때문에 배우지 못한 사람들, 그래서 어른이 돼서 뒤늦게 공부해가지고 학위를 딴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는요, 그런 사람도 있을 텐데 모든 삶에는 다 때가 있어요. 때가. 그러면 지금 이 말씀이 선포될 때의 때는 어느 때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거반 끝나갈 무렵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하는 말씀이 뭐냐면, 얘들아, 너희는 이제는 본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거라. 그러면서 본국으로 돌아가기 위하여 그들이 할 것이 뭐냐면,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왜 그게 필요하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너무나 오랫동안 하나님을 잊고 살았어요. 포로로서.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 예배하는 것들이 잃어버리게 되고 이방 문화에 그냥 젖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그들이 본국 돌아와 할 것이 뭐냐면 이 허물어진 예배를 다시 한번 회복해야 돼요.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하나님과 교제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이 이방 문화에 젖어 있는 삶을 가지고는 도무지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얘들아, 너희들 찾아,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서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본국으로 돌아올 때는 뭐냐? 깨끗하게 생각이 정돈되고 이방 문화를 다 털어버리고 하나님과 하나가 돼야 됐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해야 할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바빌론 포로 생활로 있었을 때에 너무나 굳어진 생각 때문에 너무나 깊게 젖어 있다 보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찾는 것에 늘 녹이 슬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는 거, 예배하는 거, 그분과의 교제하는 거, 그분과 묵상하는 것, 이런 걸 다 항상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근데 백성들은 이것 때문에 뭐가냐? 굳어진 상태가 뭐냐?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날래야 떠날 수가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왜냐? 역사의 출발이 하나님이었으니까. 그런데 이들도 어느새 살다 보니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여러분, 신앙생활도요 잘 하던 사람도 예배를 쉬고 기도하지 않고 그분과 교제하지 않으면요, 신앙이 녹이 슬어요. 그러므로 항상 그분을 찾는 생활에 우리의 삶을 최선을 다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들이라고 왜 하나님을 몰랐었습니까? 똑같이 하나님을 알았던 사람들인데 하나님과 거리를 멀게 하다 보니까 어느새 멀어진 거예요. 이게 뭐냐? 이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뭐라 하느냐? 얘들아, 너희들 돌아올 것이다. 돌아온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회복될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뭐라 하느냐? 안 믿어요. 왜냐? 환경 자체가 안 될 것처럼 보여지니까.
바벨론을 무너뜨릴 나라가 없으니까, 너무나 오랜 세월 동안에 그들은 포로로 잡혀 있었으니까 그 메시지를 믿지 않는 것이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불가능 앞에, 불가능한 장벽 앞에 하나님이 하실 말씀이 있어요. 뭐라고 말씀하느냐? 한번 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 자신의 연약한 한계 상황을 벗어나 하나님의 생각으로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 안 된다고 하지 말고 못한다고 하지 말고 그분이 하시면 되는데 백성들은 뭐냐? 완전히 굳어졌어요. 안 돼. 이제는 본국 돌아가는 것은 불가능해. 이것이 그들의 모습이었어요. 여러분, 선지자 입술을 통해서 그렇게 외쳐도 그들은 뭐만 바라보느냐? 바벨론 포로라고 하는 현실 속에 갇혀 있어 버려요. 이것이 뭐냐면 그들의 가장 약한 부분이었어요. 그런데 사람이 한계 상황에 부닥치거나 하게 되면 항상 뭘 바라보느냐? 환경 속에 우리가 넘어지는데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하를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어느 날 바울이 로마를 가기 위해서 배를 타고 다 항해를 합니다. 항해를 하는데 그레데 항구에 이르렀을 때에 갑자기 뭐가 불어오느냐? 유라굴로 광풍이 불어와요. 그래서 배를 삼킬 듯이 완전히 배를 그냥 묶어놓습니다. 캄캄함이 항상 있어요. 이제는 더 이상 소망이 없으니까 다 포기해버렸어요. 이제는 다 죽었다. 이제는 산소망까지 끊어서 버리고 먹을 것도 먹을 수 없고, 왜? 죽을 거니까. 이런 환경이 있을 때에 단 한 사람만큼은 포기하지 않아요. 왜냐? 환경을 보지 않고 말씀에 거하니까. 그게 누구냐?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 이하 한번 같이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보세요. 배가 무너질 상황이 있을 때 모든 사람은 다 어디에 넘어지느냐? 환경 속에 그냥 침몰해 버려요. 그런데 오직 한 사람만 안 무너지는 게 뭐냐? 여호와의 사자가 밤에 뭐라고 하냐면 바울아 너 안 죽어. 그리고 다 안 죽을 거야. 너는 반드시 왕 앞에 서야 되겠다, 될 거야. 그러면서 바로 앞에 설 것을 말씀하니까 이 바울도 똑같은 사람인데 여호와의 말씀과 생각에 딱 돌입해 버리니까 사람들을 위로하고 먹으라고 그래요. 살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래요. 여러분, 사람은 환경 속에 그냥 매장돼 버리면 모든 것이 끝나버려요. 여러분, 십육 년도를 시작하면서 환경 속에 갇히는 자가 아니라 환경을 정복하고 앞을 향해 뛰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이 환경을 반드시 탈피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힘든 상황이 돼도 믿음의 사람에게는 하나의 공식이 있어야 됩니다. 뭐냐? 아무리 유라굴로 강풍이 와도 그래, 하나님이 뭔가 하실 것이 있을 거야. 뭔가 이 과정을 통해 하실 일이 있겠지. 그리고 그 하나님은 역사를 통하여 이루어 가시는데 광풍을 멈추고 잔잔케 함으로 모든 백성들이, 그 사람들이 구원받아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드는 역사를 써 내려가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기적이에요. 여러분, 정말로 이 팔 절을 자세히 보시면 우리와 다른 것이 뭐냐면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과 우리와 다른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 생각이 달라요, 같아요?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은 뭐냐면 백성들을 구원하여 본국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이었으나 사람들은 뭐냐면 아무리 강조를 해도 환경 속에 그냥 파묻혀 포기된 상태, 그게 백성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분과 우리 생각은 달라요. 그리고 그분의 길과 우리의 길과 다르고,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과 우리와 다른 문제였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은 어디에 묻혀버리느냐? 생각, 항상 자기 생각에서 탈피하지를 못해요. 열왕기하 오 장 이하를 보면 나아만 사람 누가 나오죠? 이 아람 사람 누가 나오죠? 나아만이 나와요. 문둥병자가 나와요. 그리고 이 사람은 참 훌륭한 사람인데 문둥병 하나만 고치면 정말 대단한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우연히 소녀에게 말을 들어요. 뭘 듣냐? 아, 우리 주인님이 저 사마리아, 즉 이스라엘에 가면 저 병 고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줘요. 그러니까 이것을 소식을 듣고 뭐 믿지봤자 본전이니까. 그래서 왕의 친서를, 아람 왕의 친서를 가지고 나아만 장군이 이스라엘로 간 거예요. 가가지고 어디에 서느냐? 투벅투벅 간 다음에 엘리사 집 앞에 딱 섰습니다. 그리고 소식을 알려요. 내가 왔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뭐라 하느냐? 나와 봤어요? 안 나와 봤어요? 안 나와 봤어요. 그래 뭐라고 하죠?
어느 강에 가가지고, 요단강에 가가지고 몇 번? 일곱 번 가서 씻어라 그러면 아이 살처럼 될 것이다. 이렇게 내렸어요. 그러니까 이 나아만 장군이 너무 기분 나빴던 거예요. 아니, 아람이 누군데 아람의 장군이 왔는데 지가 뭐라고 이렇게 나오지도 않고 말만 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야 가자! 그러면서 화를 내니까 장군님 더한 건들 못하겠습니까? 참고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말해요. 자, 그때 이 나아만 장군이 너무 기분 나빴을 때 열왕기하 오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잘 보세요. 시작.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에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묻겠습니다. 내 생각대로, 나아만의 생각대로 했다면 병이 나았을까요? 안 나았을까요? 안 나았지요. 그런데 내 생각을 묻고 누구의? 하나님의 사자의 말을 듣고 순종했더니만 뭐가 되느냐? 아이 살처럼 변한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생각. 이 생각이 항상 하나님의 일을 그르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접어두고 하나님의 생각 속에 우리의 생각을 포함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인생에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냐면 하나님의 생각을 읽는 사람, 하나님의 그 길을 읽는 사람. 그건 어디 나와 있느냐? 성경 속에 나와 있어요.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해서 가다 보면 그분의 길이 보이고 그분의 생각이 보여져요. 여러분, 십육 년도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과 그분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맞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그렇게 해야 돼요. 생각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 속에서 꼭 그렇게만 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오면서, 인생을 살아오면서 하나님 앞에 원망할 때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원망할 때가 너무 많았어요. 왜냐? 하나님의 길이 안 보이니까. 내가 볼 때는 이것이 맞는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이 그 길로 인도를 안 하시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어디를 걸어왔느냐? 하나님이 제시하는 길을 걸어온 것이 아니라 내 길을 걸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맞는 그 길을 걸어가려고 하고 하나님은 아니다 이놈아, 그 길이 아니야, 일로 와야 돼. 하나님이 싫어요. 이 길이 내 길이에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내 고집을 세우고 지금까지 내 길을 가다가 말았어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행복이 없고 복이 없고 윤택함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길이 아닌 하나님의 그 길을 걸어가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인생이 행복해져요. 그러므로 우리가 십육 년도를 맞이하여 우리 인생의 삶에 있어서 꼭 잊지 말 것은 시편 백삼십구 편 이 절 말씀처럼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밝히란 말이죠. 원문의 뜻은 뭐냐면 꿰뚫어 보신다고 말이에요. 꿰뚫어. 내가 너의 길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자신들은 그게 하나님 아니에요. 이게 맞다니까요 해도 아니 놈아, 그 길이 아니란다. 이 길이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주실 것도 보류하고 틀어가지고 안 주고 있어요. 왜냐? 만약에 우리가 내 길을 가고 내 방법대로 간다면, 그걸 저버리면 금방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알고 있어요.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걸 저버리면 그 길을 떠날 것이니까, 하나님을 저버리니까 하나님은 시간을 많은 시간 들여서 제대로 주지 않고 시간을 돌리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고, 그게 아니라고. 여러분, 하나님 뜻대로, 즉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에 우리의 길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게 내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진짜 원하는 것이 뭘까? 그리고 내 생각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생각대로 들어갈 때 그제서 하나님의 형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님의 길과 우리 길과 다른 것이 뭐고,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 생각이 왜 다른지 출애굽기 십사 장 이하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어디로 가느냐? 이제 가나안 땅을 가야 하는데 그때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이 모래에 있는 곳에 장막을 쳐버려요. 저 지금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오게 되고 나는 가야 하는데 만약에 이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쳐버리면 뭐가 되느냐? 완전히 이 모퉁이에 몰려버리는 거예요. 진태양난 돼버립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오고 앞에는 홍해가 있으니까 더 이상 갈 길이 없어요. 그런데 이 길로 가라는 거예요. 그거를 누가 시켰느냐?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가 시켰어요? 하나님이. 아니, 이거는 사람이 봐도 분명히 잘못된 길이에요. 왜냐? 지도를 보면 이 어디가 나오냐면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는 이런데요. 이 앞에는 홍해이고 바로 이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홍해에 막혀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그들이 가려면 조금 더 위로 올라가 돌아가야 돼요. 그러면 이십 일이면 갈 수 있는 거리예요. 그 간단한 길인데 왜 하나님은 이 장막 바닷가에서 진퇴양난을 겪게 하실까? 그게 뭐냐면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달라요. 사람의 생각은 빨리 돌아가 도망치는 거였고 하나님의 생각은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위기 상황에서 내 이름을 높이는 거였어요. 무슨 말이냐? 홍해를 건너 갈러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이 다 건넌 다음에 애굽 군대를 그, 그 바다에 그냥 침몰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은 뭐냐면 빨리 가는 거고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아니다. 네가 볼 때 위기이고 안 되지만 내가 바라볼 때는 그 과정을 통하여 내 이름을 높이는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혹시 진퇴양난처럼 이런 출애굽 십사 장의 사건처럼 내 길이 막혀있다면 잊지 말 것이 있습니다. 그 길 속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한 계획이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생각 속에 내 생각을 맡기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그러므로 십육 년도에 여러분 잊지 말 것은 뭐냐면 내 생각 속에 파묻혀 있지 말고 환경 속에 묻히지 말고 하나님의 생각 속에 들어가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가 아무리 쓸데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정말 자격이 없어도 그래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를 포기하지 말고 그분 앞에 맡기기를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잠언서 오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시작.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할렐루야. 부족한 인생도 하나님이 쓰시면 부족하지 않는 평탄한 그 길을 걸어가게 됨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것을 모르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특히 누가요? 이 바벨론 포로 속에 있던 백성들은 너무나 오랜 생활을 졌다 보니까 이것을 모르고 그냥 그렇게 안주해 버렸어요. 여러분, 십육 년도를 우리가 승리하고 싶다면 바벨론 포로라고 하는 고통 속에서 좌절했던 백성처럼 잊지 말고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해진 것처럼 봐라. 십육 년도에는 너희 생각 속에 묻히지 말고 나와 함께 하자라고 하는 하나님의 손잡으심에 여러분 반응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분 어떤 분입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우리를 위해 양을 버리, 우리를 위해서 목숨 버리시는 그분 앞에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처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그분을 찬송하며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 본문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희망적 메시지가 전해졌어요. 너희들 돌아올 것이다. 근데 하나님 안 돼요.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여기서 종살이 했고요. 이 바벨론 너무나 강대국이에요. 안 돼요 라고 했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뭐냐면 그들을 사랑하셔요. 그러니까 그들을 스스로는 포기하는데 하나님은 그들보다 그들을 더 사랑하셔요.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셔요. 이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구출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이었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할렐루야. 우리 자신을 포기하지 말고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라고 하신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칠십 년의 포로를 할지라도 하나님 손대면 돼요. 아무리 불가능해도 하나님이 하시면 돼요. 그게 전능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십육 년도에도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 속에 내 생각을 다 맡겨버리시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